기독교에서 종말이라고 그랬을 때는 새하늘과 새 땅의 시작을 의미합니다. 끝이 아니고, 내가 죽었다고 해서 끝이 아니에요. 이제 시작이에요. 뭐가? 이 구원의 영화의 시작이다 이거예요. 참으로 우리의 삶이 너무나 풍족하고 매력적이고 유혹적이어서 할 일이 너무 많아서 내가 하나님 앞에 가지 못하는 거예요. 이게 얼마나 큰 비극입니까? 히브리서 이 장 삼 절, 이 큰 구원을 등한시 여기면 큰 보응을 받으리라. 성경은 한마디로 경고의 책입니다. 경고의 책입니다. 축복받기 이전에 먼저 경고를 하십니다. 한 영혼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접하고 그 능력의 일부를 느끼고서도 그대로 떠내려가서 되돌아오지 못하는 것이 얼마나 큰 비극입니까? 마음으로는 복음이 옳고 참되다는 사실을 알면서, 그러나 내 마음속에 그렇게 생각하죠. 언젠가는 주의를 기울여서 복음이 하는 말을 진지하게 듣고 살펴보겠노라고 생각은 합니다만은 어떤 일에 빠져서 세상 다른 일에, 바쁜 일에 빠져가지고 이 복음에 관심과 시간을 투자하지 못하고 진리를 등한시하는 자에게 뭐라고 그랬습니까? 너희가 이 큰 구원을 등한시 여기지 말라. 그에 대한 보응을 반드시 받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사단은 이 복음을 완전히 오해하도록 만듭니다. 오해하도록 부추깁니다. 단지 내가 내 자신의 근심과 걱정과 어떤 위안과 위로, 희망을 주는 메시지를, 메시지로 이렇게 싹 바꿔버립니다. 기독교를. 그런 수준으로 격하시켜버려요. 그게 아닙니다. 하나님 앞에서 나의 상태를, 나의 영적인 상태, 영혼의 상태를 점검하는 겁니다. 심령이 곤고하다, 심령이 가난하다, 애통하다, 의에 주리고 목마르다는 이 감각을 항상 유지하셔야 합니다. 종말은 언제 어느 시에 부시부시간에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. 자기 행복을 생각하기 이전에, 내가 어떤 걱정에서 벗어나자고 생각하는 그 생각을 하기 이전에, 마음의 위로를 갈망하기 전에, 하나님의 나의 세상의 모든 것들에 대한 인도를 구하기 전에, 내 몸에 내가 건강하지 못해서 나의 몸에 치료를 하나님께 구하기 전에 나의 영적 상태를 먼저 직시하라 이 말입니다. 우리는 살아있는 영입니다. 마지막 날을 향해서 하고 있습니다. 자신의 종말을 준비하셔야 합니다. 죽을 준비가 되어 있는지, 하나님을 만날 준비가 되어 있는지, 이 세상에 오셔서 내 죄를 위해 죽으시고 날 의롭다 하시기 위해 하기 위하여 나 다시 살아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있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우리가 이런 참으로 귀한 이 구원의 투구를 이 종말의 때에 써야 할 줄 믿습니다. 이 구원의 투구를 쓰라는 얘기는 뭐냐면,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근신하여 믿음과 사랑의 흉배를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. 이게 구원의 투구입니다. 지금 내가 구원받았다는 것을 깨닫는 게 아니고 앞으로 다가올 구원을 바라봐라 이 얘기입니다. 그렇죠? 로마서 십삼 장에 그렇죠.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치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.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니라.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그 구원이 아닙니다. 앞으로 다가올 내가 앞으로 체험할 구원을 바라봐라 이거예요. 다시 빌립보서 삼 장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는 자다.